나락 가고 징역도 일, 이 년 살아야 되는 게 아니라 오래오래 살아야지. 오래오래.
아, 이분도?
음. 참회하고 자기의 죄를 다 내, 뉘우치고 뭐 윤석열이가 시켰다, 누가 시켰다, 뭐 김용현이가 시켰다, 뭐 다 하겠지만 죄값이 적지가 않아. 왜냐하면 실권을 가지고 있는 군인이었잖아. 군인이 병사 병력을 동원하고 총칼을 동원하고 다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죄값이 결코 낮지 않지. 근데 이 사람도 지가 제이의 전두환이나 제이의 박정희를 꿈꿨을 거야. 잘 됐으면 자기도 한 자리 제대로 깨치고 가는 것 같아.
그럼 이분 같은 경우 일단 후회하는 게 잘 안 돼서 후회하는 거죠?
음, 그렇지. 그리고 또 그렇게 윤석열한테 계엄을 동조하고 거기에 발맞추고 자기가 앞에서 뛰어간 거를 후회하겠지. 니.
만약 안 했으면 괜찮았을까요? 이분 운 자체가?
근데 안 하지는 않았을 거야. 왜냐하면 욕심이 많고 권력의 의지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은 친구니까 당연히 했을 거야.
어,
아마 국방부 장관 김용현이가 얘기했던 얘기가 아마 꿀 같은 얘기를 자기가 들었을 거니까.
일단 이거를 해서 성공을 하면 한 자리 줄게.
한 자리가 아니라 지가 전두환이가 될 수도 있다는 걸 꿈꾼 놈이라고. 그러니까 안 되지.